나와서 배움의 연장선에서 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도 이 위치에서 학교는 운영되고 있고요. 펜션 용품, 민박 용품도 팔고 있습니다. 같이 하는 일. 학교를 만들기 위한 아카데미를 또 1년간 했습니다. 1년 반 동안 준비해서 농림부로부터 위탁기관을 받게 되죠. 그래서 지금은 한 80%가 수도권에서 오고 있고요. 가평분들은 몇 분 안 계시고. 그래서 군수님을 모시고 학교 현판식을 2007년도에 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하고 하고 있고요. 현재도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사회적 기업 증서인데요. 경기도에 한 400개 정도가 있는데 일자리 창출형 기타 모든 것이 다 390개 되고요. 저희처럼 지역사회 공헌형이라고 받은 거는 10개 미만입니다. 경기도 400개 중에서 유일하게 저희 한 10개 안에 돼 있고요. 이런 경제교육에 대한 협약식도 있고 또 주민 강사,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한테 주민들이 주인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주민 강사 워크샵을 개최했습니다. 여기서 한 50분의 강사님들을 확보하게 되죠. 지금도 그분들이 도와주고 계십니다. 그리고 기술센터에서 소장님 도움하에 멘토단 발대식을 했었고요. 임원도 뽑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신 분들하고, 그러니까 원래 원주민들하고 또 들어오신 분들이 마을마다 지금 문제가 갈등이 되고 있습니다. 이 갈등을 해소하는 데 있어서 이 중간에서 노력을 해보자. 그래서 오신 분과 계신 분들이 시간과 시각 차이를 줄여보자 라는 운동입니다. 하고 있었고요. 그 설명회를 주민자치 했습니다. 마지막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농촌이 희망이다입니다. 제가 이 마을 만들기나 마을을 도움으로 인해서 농촌과 마을이 살아야 되겠다 해서 제가 저희 마을을 체험마을 만들고 희복마을을 3차에 걸쳐서 마을과 함께 논의하고 있고요. 또 실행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공동 농장 조성 사업도 마을과 함께해서 지금 조청 공장을 만들었죠. 그다음에 그 마을을 협동조합을 만들어 드리고 같이 만들고 그리고 그 마을도 예비 마을 기업으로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체험마을 만들고 한 다음에 얼마 전에 또 기술센터 사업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5억짜리 자율개발 사업을 마을에 경관을 살리는 데 있어서 우리 마을하고 함께 대전으로 어디로 가서 홍보 중입니다. 심사가 안 끝났고요. 아마 올해 중에 잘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짧지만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가 학교를 통해서 가평이 서로 관계망이 형성되고 훨씬 나은 또 훨씬 퀄리티 있는 그런 일들을 서로 해보자라는 것들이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이 모든 것은 가평 클린농업대학을 내가 졸업하지 않았으면 아마 저는 펜션이나 하면서 그냥 그냥 살았을 겁니다. 해보니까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같이 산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우리가 끝까지 같이 가는 마음으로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